네, 우리들의 평생 숙제 다이어트 고민 많으시죠?
네.
자, 오늘 오트칸으로 도움받아보시면 어떨까요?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김윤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쇼호스트 장선미입니다. 거기에 플러스 건강까지 제대로 챙겨가시는 시간, 이 시간 열려 있습니다.
맞아요. 시대가 바뀌었거든요.
맞아요.
예전에는 이렇게 날씬하다라는 기준이 되게 마르고 여리여리한 분들이 되게 인기였어요.
음. 음.
근데 요즘 대세는 그게 아니잖아요. 건강 챙기면서도 탄탄한 그런 몸매를 갖고 오신 분들이 정말 각광을 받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겉모습뿐만 아니라 우리가 삶을 영위하면서 좀 건강하게 다이어트 할 수 있다라면 진짜 너무너무 좋잖아요.
음.
자, 그런 분들께, 모든 분들께 권해드립니다.
음.
오트칸 다이어트 오늘 최초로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백팔십 캡슐 네 병에서 사 개월 분량이에요.
음.
근데 저희가 무이자 육 개월의 혜택을 드리기 때문에 한 달에 이만 원 조금 넘는 비용, 이만 원 정도만 있으시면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네.
자, 오늘 낮에 뭐 드셨어요? 어제 아침에 뭐 드셨어요? 어제 저녁에 뭐 드셨어요? 다 질문을 하면 아마 대한민국 사람치고 한 끼에 밥 안 드신 분들 거의 없으실 겁니다. 우리나라의 식습관이요, 거의 밥, 뭐 쌀 이런 것들 위주고요. 또 밥만 먹나요? 라면, 냉면, 거기에다가 뭐 국수도 좋아하시고 빵에 떡에.
빵.
근데 이게 전부 다 이게 탄수화물이다 보니까 탄수화물 섭취가 이 서양에 비해서 굉장히 높습니다.
네. 음.
그러면 탄수화물을 섭취했을 때 생겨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 문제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물론 탄수화물도 적당하게 섭취는 해줘야 되지만 너무 과다 이게 섭취를 하게 되면 그게 다 체지방으로 쌓이게 되고 당 수치도 올라가고 또 그걸로 인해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지기도 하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걱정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잘 오셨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추천해드리는 이유가 다 있어요. 그런 고민들을 가득 담아서 자, 이런 분들께 적극 추천해드릴게요.
네.
내장지방 복부된 체지방 감소를 원하시는 분, 건강한 다이어트를 원하시는 분, 지속적인 식후 혈당 조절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 걱정이신 분, 적절한 운동, 식이조절, 건강관리를 원하시는 분, 그리고 건강검진을 또 꼭 하게 되면 탄수화물 조금만 줄여주세요라고 한 번이라도 문진을 받으신 분들이라면 이 시간 집중해서 들어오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니까요. 근데 지금 방금 우리 선미 쇼호스트가 보여드린 거 보시면 어떤 생각 드세요?
음, 그쵸.
거의 대한민국 사람들 치고는 해당되지 않는 분들이 없습니다.
없습니다.
특히 사십 대 이상이 가면 나쁜 콜레스테롤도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고 당 수치가 올라가다 보니까 음식 하나하나 드시는데도 너무너무 조심스러워요.
음.
근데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는 이 원료 정보를 보시면 내가 정말 많이 도움받겠다라는 생각 분명히 하실 겁니다.
음.
자, 보여드릴게요. 자, 오트칸의 이 원료 정보인데요. 두 가지가 바로 집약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제가 말씀드렸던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드릴 수 있고 식후 혈당 상승 억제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귀리석유, 식이섬유예요.
음. 음. 네.
귀리 아시죠?
음.
세계가 주목하는 건강한 곡물.
정말 날씬하고 건강 챙기시는 분들은 이미 귀리를 달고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달고 계신다라는 게 정말 매일매일 드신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렇게 매일매일 꾸준히 잘 드시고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이것도 씹기가 좀 불편하고 까끌까끌해서 나는 별로예요 라고 하는 분들은 이런 원료가 들어있는 식품을 따로 섭취를 한다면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아보실 수 있을 거고요. 거기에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추출물, 일명 에이치씨에이는 다이어트 원료 중에서 가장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고 각광을 받고 있는 원료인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탄수화물이 지방이 합성되는 것을 억제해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네.
이게 정말 와닿았어요. 왜냐하면 또 같은 옷 다른 느낌이라고 해서 몸무게가 분명히 많이 나간다고 했는데 체지방이 거의 없으면 날씬해서 옷태가 달라질 수 있거든요.
음. 음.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 가장 필요한 두 가지를, 대세 원료 두 가지를 다 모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쵸?
늘 밥을 많이 먹고 나서 혈당 체크하셔서 콜레스테롤 걱정이신 분들 진짜 요즘에 주목하고 있는 게 귀리인데 귀리까지 넣어드리면서 건강 챙길 수 있도록, 거기에 플러스 날씨 점점 더워지고 그리고 옷도 점점 얇아지는데 내가 좀 관리를 신경 써야 하는 고민이신 분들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넣어드렸기 때문에 좋은 원료를 믿고 선택을 하셔도 되는 거예요.
네, 이거 식탁 위나 아니면 손이 가장 많이 닿는 곳 아무데나 좋습니다.
음.
거기다 올려놓으시고 몇 끼, 삼시세끼 우리 드시잖아요. 몇 끼마다 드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드시면 아, 이거구나라는 것을 느끼실 수 있고요.
음.
제가 이번에는 뒷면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글씨가 작아서 보이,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네. 음. 음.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아무도 모를 수가 없는 카이스트라는 글씨 보이시나요? 대전에 가보시면 이 카이스트가 있는 그 문, 캠퍼스 아시죠?
음.
거기에서 연구 개발한 제품이 바로 이 상품, 문직 캠퍼스의 연구 개발을 통해서 만들어낸 상품이기 때문에 그래서 믿으실 수 있으세요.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진짜 어, 제품도 정말 좋은 제품이지만 이게 어떤 걸 통해서 어디에서 연구가 돼서 나왔는지 정말 중요할 텐데 정말 믿을 수 있는 카이스트 문진 캠퍼스에서 연구 개발을 두고요.
네. 그쵸?
하나하나 제대로. 왜 이만큼씩 이만큼씩 먹는 것 자체부터가 불편했잖아요.
음. 그쵸?
그냥 식후에 하루 두 알이면 딱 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세 번씩만 두 알 세 번 챙겨주시면 돼요.
그러니까요. 두 알씩 이렇게 세 번씩 챙겨 드시면 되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음.
우리가 안 먹을 순 없어요.
음.
저 방송 전에도 되게 막 먹고 <laughs> 왔거든요.
<laughs> 음.
그리고 밤에도 왜 이렇게 해가 길다 보니까 너무 배고파서 또 안 드실 수는 없어요.
음.
운동과 식이요법을 병행하시면서 꾸준히 헬스케어 이 오트칸과 함-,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도 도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음.
시간이 짧아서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 이십이 분 안에 들어오셔서 홈앤쇼핑만의 단독 조건 얼마나 좋은지 아신다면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난 다른 애들보다 조금 다르게 보이긴 하지만 누구도 나를 대신할 순 없어. I'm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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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남들과 좀 다른 특별한 것이 내겐 있잖아. 다 터지는 이 아웃핏과 매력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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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inbow green 좀 더 힘을 내봐 블루 가끔 속상한 날이 와도 눈물 꾹 참고 걸어가. 레드 어디서도 나를 볼 수 있게 더 높이 더 멀리 반짝.
정말 알면 좋은 것 같아요.
음.
저는 예전에는 잘 몰랐을 때는 식이섬유 하면 무조건 그냥 배변 이런 거랑만 관련이 있는 건 줄 알았거든요.
네. 음. 네.
근데 식이섬유 중에서도 귀리 식이섬유라는 이 원료 정보를 들어보시면 이런 엄청난 능력을 갖고 있단 말이야.
음. 음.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이 되고 식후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된다?
음.
이게 얼마나 놀라워요. 왜냐하면 그동안 특히 이제 건강상의 이유로 음식을 조심조심 하셔야 되는 분들은 다이어트도 힘들고 음식 먹기도 힘들고 이런 오트칸 같은 들어있는, 여기에 들어있는 원료를 만나신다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네. 음. 네. 음. 그래서 요즘에 정말 많은 분들께서 집중하고 있는 게 슈퍼푸드 중에 슈퍼푸드 바로 귀리.
그쵸?
심지어 슈퍼 곡물이라는 이름이 있을 정도로. 근데 저희가 이거 왜 말씀드리는지 아세요? 오트칸에 이 원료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쵸?
귀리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제대로 된 건강을 챙겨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특히나 지금 이 시기에 가장 핫하다고 하는 관리.
네.
몸매 관리도 많이 신경 쓰잖아요.
그쵸.
가르시니아 추출물까지 제대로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작정 굶다 보면 사람이 되게 지치고 힘들어져요.
네. 그렇죠.
겉모습도 보기 안 좋을 뿐더러 다이어트라는 게 그러거든요.
음.
긴 레이스예요.
맞아요.
그냥 단기간에 빨리 달리는 빠른 달리기가 아니라 장거리 마라톤이에요.
음. 네.
빨리 달리면 되게 가슴이 답답하고 숨차오는 것처럼 천천히 천천히 뭔가 레이스를 잡고 멈추지 않을 정도로 길게 가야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러려면 오트칸 같이 좋은 원료를 쓴 좋은 식품을 만났을 때 마치 친구 만난 것처럼 도움이 많이 될 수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정말 믿고 드실 수 있는 게 오트칸이에요.
왜냐하면 원료를 본다 하더라도 신뢰가 가겠지만 얘가 어디서 만들어져 왔는지도 정말 또 한번 믿을 수 있는 증거 자료가 되잖아요.
네. 그쵸, 그쵸.
카이스트 문직 캠퍼스. 솔직히 우리나라 사람이라고 하면 카이스트 모르는 분들이 없으시잖아요.
네. 그쵸, 그쵸.
꿈의 대학이라고도 하죠.
<laughs> 저희 딸내미도 거기 가면 얼마나 좋을까 막 이 생각했거든요.
그곳 그러니까요. 근데 그곳의 연구소를 바탕으로 해서 탄생이 됐기 때문에 얼마나 잘 만들었겠어요.
네.
그거 하나만 보신다 하시더라도 믿고 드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어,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서 이제 브레인이라고 하는 분들이 연구를 정말 많이 한 거예요.
네. 음.
세계가 주목한 이 슈퍼푸드가 단순히 그냥 그 영양소뿐만 아니라 무슨 역할을 할 것 같은 느낌이 있었던 거죠.
음. 맞아.
그래서 연구를 해서 찾아낸 겁니다.
음. 음.
그래서 귀리석이, 식이섬유 오에이티라고 하는데 이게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이 되고 식후 혈당 상승의 억제에 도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당만 관리할 수 있게 하고 콜레스테롤 이것만 관리할 수 있게 한다면 건강한 다이어트를 얼마든지 잘할 수 있고요.
네. 음. 음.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 탄수화물 섭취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바로 이 가르시니아 추출물, 가르시니아 추출물을 넣어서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합성되는 것을 억제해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라인이 확실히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맞습니다. 특히나 이제 뭐 젊으신 분들 라인 관리도 좋, 좋, 좋겠지만 저도 저 같은 경우도 너무 좋겠죠.
네.
근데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늘 아침마다 혈당 체크를 하시거든요.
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밥심이, 대한민국 사람들은 밥심이라고 하는데 밥 한 그릇에 반 이상을 덜어내야 될 정도로 음.
어.
먹는 거, 삼시세끼 챙기는 것 자체도 불편하신 분들 진짜 많으실 텐데 그거를 불편하다고 생각하신 분들이라도 오늘 귀리만을 믿고 들어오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어, 즉, 어, 홈앤쇼핑에서 사 개월을 제한을 해드립니다.
네.
아마 이런 비슷한 종류 중에서 식후 혈당 조절에 도움을 드리는 이 상상의 억제에 도움을 드리는 제품이나 아니면 콜레스테롤 개선을 같이 도움받아 보실 수 있는 제품들이 흔하지가 않기 때문에 오늘 가르시니아 추출물까지 같이 들어있는 이 오트칸을 권해드리겠습니다.
음. 네. 네. 음.
시간이 너무 짧아서 아쉽네요. 십육 분 안에 앱으로 얼른 함께하세요.
하늘로 가. 괜시리 한 번 더 웃어봐. 두려워 마, 그게 너야. 머뭇거릴 시간도 너무 아까워. Have a good time.
어렵다고 빼지 마. 미룰수록 결국 놓칠 거야. 편하다고 해서 정답이 되진 않아 절대. 지름길 따윈 없지. 여기저기 맘이 끌린다고 다 가지려 욕심 부리지 마. 내가 택한 하나가 너라서 한순간도 한 번도 한눈 팔지 않아.
나 말고는 딴 여자 눈길도 주지 마. 어디 가야 할지.
네, 여러분, 낮 기온이 삼십 도를 웃돌고 있습니다. 아주 덥죠? 날씨가 덥다 보니까 물론 일교차는 큽니다만 한낮에 외출하실 때 민소매 옷을 입거나 아니면 반팔 옷, 노출이 이런 있는 옷들을 많이 입으실 거예요.
음.
근데 겨우내 묵혀놨던 살들, 이거 어떻게 가리지?
네.
겨울에는 솔직히 가리기라도 했지만 이제는 가릴 수가 없어서 되게 발등에 불 들어 들어왔고 발이 이제 발등에 불 들어왔거든요.
음. 네. <laughs> 맞아요.
아이고, 말도 안 나와. 그래서 지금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도움 받아보시면서 어, 우리도 이제 열심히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 맞습니다. 근데 아시죠? 그러니까 발등에 잠깐 불이 더 떨어졌다고 해서 단기간에 갑자기 굶게 돼버린다?
네.
저도 그런 다이어트, 간헐적 다이어트라고 하죠.
네.
많이 해봤거든요. 그러다가 건강을 쉽게 잃어서 제가 더 큰 걸 잃었구나 라는 생각에 다시 되돌아온 경우가 있었습니다.
음.
그런데 여기 건강을 챙기면서 같이 관리까지 할 수 있다는 거 오늘 원료 정보를 통해서 알려드린데요.
네.
귀리와 가르시니아가 함께 들어간 오트칸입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어떤 분이 그러실 거예요.
네.
그러면 건강 안 챙기고 삼시세끼 꼬박 먹으면 자꾸 뱃살 나오고요.
<laughs> 음.
이게 도대체 몸무게가 주체가 안 돼요.
음.
근데 그런 분들은요, 이렇게 하셔야 돼요.
네.
드시지 말라는 얘기도 아니고 많이 드시란 얘기도 아니에요.
음. 맞아요.
왜 배불리 드셔도 그 안에 먹는 음식이 칼로리를 생각하고 건강을 생각한 거를 드신다면 배불리 드셔도 다이어트 쉽게 하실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안타깝게도 탄수화물 섭취가 굉장히 높습니다. 저도 떡볶이 아주 좋아합니다. 떡도 좋아하고요.
빵이요.
그쵸, 빵 좋아하고 또 여름 되면 냉면 드시죠?
<laughs> 네.
냉면이 다이어트 식품인 줄 아시는데요. 그거 칼로리 굉장히 높습니다. 거기에 후루룩 이렇게 저녁 때 먹는 라면도 너무 맛있죠. 근데 제가 지금까지 쫙 나열한 것들이 다 탄수화물이에요.
음.
근데 탄수화물을 많이 섭취하다 보면 두 가지 정도의 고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일단 탄수화물이 잉여로 몸속에 차곡차곡 쌓이면 그게 바로 체지방이 되기 때문에 몸매 라인 망쳐지고 체중이 불게 되고요. 두 번째, 탄수화물이 어차피 당이기 때문에 식후에 막 혈당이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콜레스테롤에 대해서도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음.
특히 건강검진을 해보면 착한 콜레스테롤보다는 나쁜 콜레스테롤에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이 수치가 높은 분들은 되도록이면 탄수화물을 자제하셔야 됩니다.
음.
근데 우리가 먹는 삼시세끼가 거의 이제 밥이다 보니까 어떻게 관리해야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지금부터 제안을 해드릴게요.
네.
원료 자체가 되게 놀라운 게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귀리거든요.
음. 귀리예요. 저도 에스엔에스 통해서 그리고 아예 그냥 그 여러 가지 그 뉴스를 통해서 많이 만나봤거든요.
네.
귀리 식이섬유라고 합니다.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음, 식후 혈당 상승 억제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해요.
네.
음.
그래서 건강하게 드시면서 이런 도움을 받는데 너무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예전에 몰랐을 때 그냥 식이섬유라고 하면은 화장실 잘 가시는 거.
네. 음. 음.
보통 그렇게 많이들 알고 계시죠? 근데 이렇게 놀라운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귀리 식이섬유가 들어있는 오트칸으로 도움 받아보시고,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추출물은요, 탄수화물이 지방에 합성되는 것을 억제하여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그냥 굶지 마시고 운동 꾸준히 하시면서 오트칸 같은 좋은 식품 만나시면서 관리를 쭉 하시잖아요.
네.
지금이 이제 오월 말이니까 유월, 칠월, 팔월 정도, 구월 정도 휴가 가실 때 너무너무 기분 좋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왜냐면 저희가 지금 구성한 구성 자체도 딱 사 개월치예요.
네. 사 개월. 네.
한 통에 한 달려고 보셔도 되는 겁니다. 근데 뭐든지 간에 꾸준하게 드셔야 되는 거 아시죠?
네. 네.
열흘 그리고 보름 만에 뚝딱뚝딱 완성될 수 있, 없을 겁니다. 근데 그러면서 나는 느낄 거죠. 그러면서 여기에 건강까지 챙길 수 있다는 거. 그게 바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오트칸이에요.
네. 참 저는 수많은 다이어트 식품을 봤지만 이렇게 아 되게 연구를 많이 했고 노력을 많이 기울였구나라고 생각하는 식품 물론 많이 봤죠.
네.
근데 얘가 정말 오트칸이 대단한 게요.
음. 음.
이거 뒷모습 잠깐 보여드릴까요? 대전에 문지 캠퍼스 아시죠? 그 카이스트, 카이스트 연구진 그 문지 캠퍼스에서 이걸 제품을 개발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제품이 탄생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관계자분들을 제가 저희가 방송 전에 만나 뵙잖아요.
음.
굉장히 의지가 어, 정말 이런 좋은 식품을 개발을 해서 많은 분들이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저도 너무 와닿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그동안 몸을 해친 다이어트를 하신 분들은 다시 되돌아오는 현상도 심할 것이고 건강을 많이 해쳤을 거란 말이죠.
음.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도 솔직히 지금 점심시간 바로 후에 방송이잖아요.
네.
점심을 먹으면서 밥 이만큼, 된장찌개 이만큼, 탕수육 이만큼 먹었어요.
이만큼. <laughs>
그러고 나서 딱 돌아서 보니까 아, 어떡하지? 반성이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식후에 두 알 딱딱.
네.
너무 간편하죠?
네.
이렇게 하루 세 번씩 건강을 챙기시면서 내 몸을 위해서 관리를 하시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심지어 여름이기 때문에 더워서 과일, 막 수박, 참외 이런 거 많이 드실 거예요.
네. 과일도 다 당이에요.
당이, 맞아요. 당이 너무 높아가지고 그런 거 드실 때도 그래도 나는 오트칸이 있으니까 라고 하시면서 하루에 세 번씩 이렇게 드시면 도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시간 십 분 드릴게요. 십 분밖에 안 남았으니까 여러분 앱으로 들어오셔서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 여름 다이어트 지금부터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